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다섯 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일주와 다섯 가지 색 중 열 가지 색 중 어디 속하시는지 답글 달아드리고요. 그거 참고하셔서 컨텐츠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갑목 을목일주에 해당하시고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고집 세시고 자존심 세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팔월 십육일 화요일 운세입니다. 이런저런 고민되는 것도 있고 변동성도 있고 걱정도 있, 있으나 새로운 관계와 새로운 지시사항, 새롭게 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서 뭐 나쁘지 않고요. 뭐 그런 새로운 사람들하고의 어떤 인연을 통해서 더 원하는 것을 얻으실 수 있는, 그리고 욕심 채우실 수 있는 그런 좋은 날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일주에 속하시고 열정적이고 정열적이고 화려하시고 사치가 있으시고 밝고 긍정적이시고 창의적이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팔월 십육일 화요일 운세는 조금 이제 delay 되거나 진척되는 거, 금전적으로나 성과적으로나 조금은 내 몫을 못한다, 이런, 아니면 좀 정체되어 있다, 이런, 그러면서 의심도 생기고 걱정도 되고 위험하진 않을까, 뭐 이런, 그런 데서 앞으로 못 나아가시는 그런 게 있지만 그거를 이제 딱 결정을 내리시고 나면 사업수완이 좋으실 거기 때문에 어쨌든 그런 뭐 안전장치 같은 건 해주는 건 나쁘진 않고요. 그런 것들을 조금 더 구체화시키시면 내가 걱정하는 위험이나 이런 걸로부터 더 자유로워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만으로는 안 되고요. 어떤 여러 가지 법적 장치나 안전장치를 꼭 생각을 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토 기토일주 속하시고 중재자 역할, 중용 잘 취하시고 오형 성격이시고 스케일 크시고 오지랖 있으시고 우유부단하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십육일 화요일 운세입니다. 전문가한테 상담을 하시거나 전문가를 찾아가시는 거, 아니면 소란스럽거나 갈등이나 이런 게 생겼을, 생기실 수 있는 구조도 있거든요. 근데 뭐 그런 것들은 머지않아 해결되고 또 나름의 어떤 그 결과, 결론적으로 되게 좋은 하루 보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소란스러운 게 차라리 갈등이나 소송이나 분쟁 이렇게도 흘러갈 수 있지만 그런 것들은 결국 그랬던 일들은 조금 전문가의 도움을 받던 아니면 상황적인 부분들이 좀 해결돼서 해소돼서 성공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 속하시고 완벽주의자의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예민예리하시고 이성적이시고 활동적이시고 똑똑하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이십이 년 팔월 십육일 화요일 운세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은 편치 않은데 좋은 척 해야 되고 포커페이스 하셔야 되고요. 그러면서 아무리 그렇게 하려고 해도 나를 너무 짜증나게 하고 내가 좌절감을 느끼거나 조금 스트레스 받으실 수도 있고, 그리고 음, 좀 이렇게 나도 뭐 내가 얘기했던 것만큼 퍼포먼스를 못 낼 수도 있는 그런 날이어서 사실은 섣부르게 약속을 하거나 확언을 하실 필요는 없는 날이고요. 괜한 어, 뭐 가오를 잡으실 필요도 없고, 왜냐면 그러다가 괜히 이제 약속을 못 지키거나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어서. 하지만 어, 내가 그런, 내가 어떤 상대방한테 그런 믿음을 못 주는 상황이 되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나한테 믿음을 못 줘서 나를 힘들게 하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제가 봤을 땐 평판이 더 중요하니 내가 상, 내가 상처받는 게 나은 날인 거죠. 차라리 내가 다른 사람한테 뭔가 좀 밉보여서 reputation에 문제가 생기는 것보단 기본적으로 내가 좀 당한다, 기분 나쁘더라도 조금은 손해보시는 게 오히려 나은 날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 속하시고 현명하고 지혜롭고 예지력 있으시고 신중하고 심오하고 매니아틱하시고 비판적이고 똑똑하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사람들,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운세입니다. 팔월 십육일 화요일 운세는 욕심도 많이 생기고 스트레스도 받지만 신중하시고 현명하게 관리하셔야 되고요. 그러면서도 결국 내 욕심 추구하는 거고 내 욕심 때문에 그런, 어, 문제가 생겼다라고 생각을 절대 판, 내 생각을 못 하실 거예요. 힘든 건 힘든 거고 난 또 힘들었기 때문에 또 진중해야 되고 신중해야 되고 그러면서 또 나름의 어떤 그 욕심을 추구하시는 그런 날이 되시는 건데요. 어찌 보면 지나간 건 지나간 거고 또 그게 무한 반복인 거죠, 사실은. 이제 나의 조금 탐욕으로 말미암아서 생긴 어떤 부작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신중하셔야 되는데, 신중하심 자체가 사실은 더 많은 걸 내가 얻기 위한 신중함, 관리, 현명한 관리 이런 게 되실 수가 있는 건데, 어쨌든, 어, 제가 봤을 땐 탐욕이나 욕심에 의한 신중함 말고 그렇지 않으려는 신중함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하루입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 행운이 가득하신 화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